방금 올라온 상반기 매출 현황이야.
임원들한테 다 돌렸어?
어, 석준이만 빼고.
회의가 언젠데?
내일.
매출이 오르지 않아서 내일 회의 때 네 아버지 불호령 떨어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.
그런데 회의 참석도 안 하면 석준이 자식 아버지한테 완전 찍히는 거야. 비서들한테 석준이가 물어보면 상반기 매출 자료 아직 안 나왔다고 말하라고 그래.
알겠습니다.
매출 현황이 아직 안 나왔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작년 이맘때쯤에 나와서 회의했던 것 같은데요. 에, 알았습니다.
아유, 시원하다. 내일 일찍 회의 있는데 그만 자지.
그래요.
상반기 매출이 왜 이렇게 형편없어?
아무래도 세계 경제 악화로 인한 수출 저조가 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.
경제 상황만 탓하고 있을 거야? 그래서 하반기 대책이 뭐야?
다행인 건 상반기 매출 저조가 다른 경쟁 업체보다 적습니다. 새로 출시되는 제품 디자인 평가도 좋고요. 하반기에는 고객들의 관심을 끌 만한 효과적인 마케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.
카메라 확인해봐.
어, 역시 합의서 이놈이 범인이었어. 내 말대로 몰카 설치해놓길 잘했지?
괘씸한 놈.